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구 절에서 육십사 절 말씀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거짓 증거를 찾음에 거짓 증인이 많이 왔으나 얻지 못하더니 후에 두 사람이 와서 이르되 이 사람의 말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에 지을 수 있다 하더라 하니 대제사장이 일어서서 예수께 묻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예수께서 침묵하시거늘 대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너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게 하노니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속의 진실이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던 예수님이 성전 시위대에 의해서 체포를 당하십니다. 불의한 재판을 받게 되는 거짓 속에서 예수님은 침묵하게 되시고 그 거짓 속에서도 진실함에 분명하게 선언하는 모습을 우리 본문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판은 거짓과 불의가 가득한 재판이었습니다. 모든 재판이 다 그렇지만은 저녁에 재판을 하는 데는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한밤중에 재판을 하게 되셨습니다. 또 유월절 절기에는 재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유월절 절기에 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재판의 결과를 가지고 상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재판의 결과에 여유도 주지 않고 즉석으로 선고하게 되는 이러한 불의한 재판을 받으시게 되었습니다. 오십칠 절 보면 예수를 잡은 자들이 그를 끌고 대제사장 가야바에게로 가니 거기 서기관과 장로들이 모여 있었다고 그랬습니다. 이미 서기관들과 장로들을 모아놓고 불법의 재판을 준비하고 있었음을 성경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죄인을 먼저 잡아들이고 재판을 하여임에도 불구하고 이미 그들은 재판할 준비를 다 갖추고 예수님을 체포하고 재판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미 예수님의 죽일 음모를 다 꾸미고 일을 진행하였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거짓 증거를 찾음에 거짓 증인이 많이 왔다고 그랬습니다. 거짓 증인들을 다 준비해 놓았기 때문에 밤중에라도 그들을 동원할 수 있었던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거짓 증인들이 말하는 이야기가 너무나 천박하고 어리석고 무익한 것이기 때문에 이들의 증언으로는 재판에 영향을 미칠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고소할 수 있다고 생각한 대제사장은 두 사람을 또 뽑아서 그 두 사람이 다시 왔습니다. 두 거짓 증인은 증언을 합니다. 이 사람의 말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에 지을 수 있다 하더라. 예수님은 이러한 말씀을 하신 적이 없습니다. 내가 이 성전을 헐겠다고 하신 것이 아니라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에 보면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다시 세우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결코 자신이 성전을 헐겠다고 주장하신 적이 없었습니다. 이 말씀은 성전인 자신의 몸을 가리키면서 너희들이 성전된 나의 육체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일 것이나 사흘 후에 다시 내가 살아날 것을 말씀하신 내용이었습니다. 이들은 진실을 왜곡하고 오직 예수님을 죽일 생각만 하고 죽일 이유만 찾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죽여야 한다고 하는 전제를 깔고 모든 재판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거짓으로 진실을 묻어버리겠다고 하는 불의한 재판이었습니다. 대제사장은 일어서서 예수님께 묻습니다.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육십삼 절에 예수께서 침묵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거짓이 난무하는 상황 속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변호하거나 자신의 진실을 밝히시거나 논쟁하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듣기만 하시면서 침묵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악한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가운데 어렵고 힘든 일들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나를 해코지하려고도 하고 거짓에 참여함을 강요받기도 하고 오해를 받기도 하고 원치 않게 불의한 일에 가담하도록 강요를 받는 일들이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과 같이 침묵하셔야 합니다. 정의롭고 양심 있는 판단이 더 이상 기대되지 않는 상황에서 예수님은 침묵으로 일관하셨습니다. 이미 예수님을 죽이기로 작정한 사람들 앞에서 무슨 변명이나 이해가 필요하겠습니까? 이미 예수님을 죽이기로 작정한 사람들 앞에서는 어떠한 말도 의미가 없었습니다. 현실을 받아들이면서 조용히 침묵으로 일관하셨습니다. 그러자 대제사장이 다시 묻습니다. 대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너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게 하노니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이것은 맹세를 시키는 법적인 형식입니다. 맹세를 시켜서 많은 증인들 앞에 올가미를 씌워서 죽이려고 하는 의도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대제사장은 예수님이 평소에 말씀하시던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 다니엘이 환상으로 보았던 메시아이신 인자라고 하는 말을 수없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것을 내가 바로 그 인자이냐. 예수님은 인자라는 말을 예수님만 사용하고 있어요. 신약 성경에 보면 아무도 인자라는 말을 예수님께 호칭한 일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오직 자신만이 인자라고 하는 말을 사용하셨습니다. 다니엘은 환상 중에 내가 또 밤 환상 중에 보니 인자 같은 이가 하늘 구름을 타고 와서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에게 나아가 그 앞으로 인도되매. 인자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아들이라는 말이 아니에요. 칭호가 아닙니다. 오늘 구름을 타고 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에서 구름은 하나님의 운반체입니다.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을 때에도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의 운반체로 구름이 빽빽히 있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만 구름을 탈 수가 있어요. 이것은 인자, 즉 사람의 아들 같은 이가 신적인 존재임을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 존재이신 예수님께서 항상 계시니, 즉 하나님께 나아가 대권을 위임받습니다. 다니엘서 칠 장 십사 절 보면 그에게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주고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다른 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다니엘이 장차 오실 메시아의 환상을 보고 기록한 말씀인데 오늘 인자라는 말을 쓰고 있죠. 사람같이 생기시니. 그래서 예수님은 평소에 자신을 인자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인자의 앞에는 꼭 정관사가 붙어 있어요. 호라고 하는 정관사가 붙어 있어요. 다니엘이 환상 중에 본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메시아가 바로 나이다. 그 인자다. 그 정관사를 사용하면서 그 인자인 자신의 정체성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대제사장은 구약에 나오는 다니엘의 인자, 즉 메시아 사상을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평소에 예수님이 자신이 인자라고 하였을 때 그는 전혀 믿지를 않았죠. 오히려 이것을 구실 삼아 예수님을 미워하게 되고 죽음의 자리에 이르게 하였습니다.
기득권자들은 진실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자신의 이익과 편리를 위해서 도무지 귀가 열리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오히려 예수님으로 인해 로마 정부로부터 받고 있는 혜택과 이권을 잃어버릴까 봐 예수님을 제거하려고 하였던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내가 누리는 기득권과 이익을 위해서 거짓 속에 파묻히는 경우가 있고 오히려 진실을 왜곡하고 무시하는 경우가 많다는 사실을 우리는 인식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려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 진실을 왜곡하게 되고 예수님을 죽이는 자리에 서게 하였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동안의 침묵을 깨시고 말씀을 하십니다. 육십사 절, 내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불법의 법정에 서서 증인들이 이야기할 때는 잠잠히 침묵을 하셨는데 오늘 대제사장이 왜 자신의 진실을 이야기하게 될 때에 우리 예수님은 담대하게 나아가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바로 말하였다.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메시아이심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시편 이 편은 메시아 사상이 나타난 시편으로 잘 알려진 시편입니다. 시편 이 장 팔 절 구 절에 보면 내가 이방 나라를 내 유업으로 주리니 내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로다. 대제사장은 예수님을 비웃었을 것입니다. 갈릴리 촌뜨기 나사렛 사람, 네가 메시아란 말이냐? 온 땅을 유업으로 받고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는 메시아가 될 수 있단 말이냐? 그는 비웃으면서 예수님을 저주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메시아가 바로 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옛적부터 항상 계신 자, 하나님 앞으로 인도되어 그로부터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받아 모든 백성과 나라들과 각 방언하는 자들을 자로 섬기게 하실 그 인자가 바로 나라고 말씀하시고 구름 타고 심판주로 다시 오실 메시아이심을 그는 분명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는 나의 신령한 주장을 믿지 않지만 이것이 이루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이라고 담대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는 지금 거짓 앞에 패배하고 좌절하는 것 같이 너희들 앞에 서 있지만 너희는 거짓과 야비한 수단을 동원해서 나를 죽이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다. 너희들이 거짓 증인들을 데려다가 증언을 하였지만 나는 아무것도 대답하지 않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이 환상 가운데 보았던 그 인자가 권세의 자리에 오를 것이고 구름 타고 심판주로 다시 오게 될 것을 너희가 경험하게 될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러한 진실을 말씀해 주셨지만은 거짓된 마음을 가진 사람은 진실을 듣지 않습니다. 대제사장의 반응을 보십시오. 이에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그가 신성 모독하는 말을 하였으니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그는 사형에 해당하니라. 대제사장은 레위기 이십사 장 십육 절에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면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이 말씀에 의거해서 오늘 예수님이 여호와 하나님을 모독한 것으로 이렇게 몰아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사형죄에 해당된다고 그는 이렇게 주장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대제사장의 행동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자신의 옷을 찢었어요. 레위기 이십일 장 십 절에 보면 자기 형제 중 관유로 부음을 받고 그 예복을 입은 대제사장은 그의 머리를 풀지 말며 그의 옷을 찢지 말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제사장은 아무리 분노와 슬픔의 일을 당한다고 하여도 절대 자신의 머리를 풀 수가 없습니다. 자신의 옷을 찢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한 사람을 죽이기 위해서 율법까지도 짓밟고 기준도 무시하는 행위를 저지르게 된 것입니다. 거짓 가운데 행하게 될 때에 하나님의 법조차도 무시하게 되는 잘못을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거짓을 무기 삼아 행하였던 예수님의 재판과 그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그들은 거짓으로 결국 빌라도의 판결까지 얻어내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데 성공을 하였습니다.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에 예수님이 장사되었을 때에 그들은 이제 모든 것을 끝장내었다고 그렇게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흘 만에 무덤에서 부활하시고 다니엘의 환상과 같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시게 되었습니다. 장차 구름 타고 심판주로 이 세상에 오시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억울한 일을 당하고 황당한 일을 만나게 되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억울한 일을 당하면서도 자신을 변호하지 않고 담담히 침묵으로 일관하는 사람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당연히 자신의 권익을 위해 큰 소리를 치고 자신을 변호하기 위해 이 사람 저 사람에게 이야기를 하고 다녀야 함에도 불구하고 침묵으로 일관하게 될 때에 우리는 많은 충격을 받게 되고 감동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거짓의 한가운데에서 불의한 재판을 받으셨지만은 침묵으로 일관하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에 보면 애매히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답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거짓과 슬픔 가운데서도 침묵으로 그 고난을 참아내게 될 때에 아름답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민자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애매하게 거짓의 누명을 쓸 때도 있습니다. 슬픔을 당하기도 합니다. 어려움을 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교회에서도 때로는 애매한 오해로 자신의 진실이 가려워지는 경우도 종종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일 절 보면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셨느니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이 불의한 재판과 같은 어려움이 올 수도 있습니다. 말도 안 된다고 생각되는 일도 있을 수 있습니다. 주님의 고난을 바라보면서 주님의 발자취를 따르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과 같이 침묵하시면서 기도로 주님의 보좌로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그러나 진실에 대해서는 분명히 예라고 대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향하여 다니엘이 환상으로 보았던 그 인자가 당신인가 물었을 때에 분명히 사형죄로 올가미를 씌울 것을 분명히 알고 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가 말하였다, 그렇게 당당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교회도 많고 성도도 많은데 왜 세상에서는 교회와 성도가 손가락질을 받아야 합니까? 덥지도 차지도 않고 회색지대의 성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교회와 사회에서 말과 행동이 달라요. 교회에선 이런 말 하는데 나가서는 또 다른 말을 해요. 진실에 대하여 예라고 대답하지 못하는 비겁하고 부끄러운 우리의 양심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난 주간에 아틀란타의 주변에 던우디라고 하는 그 우리 메트로 아틀란타의 그 주변에 있는 도시입니다. 팔백오십 명 회원을 가진 큰 교회죠. 세인트 룩, 어, 성누가 교회의 담임 목사이신 위트너 목사님, 젊은 목사님이에요. 삼 대째 목사예요. 할아버지도 목사, 아버지도 목사. 예, 네. 그 삼 대 목사이고, 어, 젊은 목사인데 이 자녀들이 셋이 있는 목사입니다. 근데 그분이 갑자기 사임을 하고 자기 고향인 사우스캐롤라이나의 작은 교회에 임시적으로 이제 설교 목사로 가면서 임지를 구하고 있는 내용의 소개가 되었습니다. 지난 주간에 있었던 일입니다. 큰 교회를 자진 사임하고 고향의 작은 교회로 임시로 가게 된 것입니다. 참으로 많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지난 디트로이트 총회에서 결정한 두 사람의 결혼에 대해서 자신의 양심이 더욱더 conflict 됐다고 그랬어요. 더욱더 번민이 돼가지고 더욱더 그 교단에 머물 수 없어서 결정을 하게 되었다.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그러나 그는 아무런 원망과 미움도 표현하지 않았어요. 그저 사랑하는 교회를 떠나게 되어 마음이 아픕니다. 그렇게만 표현을 했어요. 참 얼마나 감동적인지 몰라요. 뭐 남에게 blame을 하고 남에게 손가락질을 하고 남에게 어떻게 하죠. 오늘 내가 바로 서면 된다는 것이죠. 오늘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바로 서야 되는데 마음에 conflict이 생겨서 갈등이 생겨서 제가 안 되겠어요. 아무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있는 제 교회지만 제가 떠나야 되겠어요. 이렇게 그는 그 교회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오늘 거짓 속에서도 침묵하시다가 진실을 답변하셨던 주님은 결국 부활 승리하셔서 승리자가 되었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거짓으로 억울하고 마음이 아파도 늘 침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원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늘 침묵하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그 일을 소원해 주시리라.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잣대와 표지는 무엇입니까? 성경 말씀입니다. 오늘 진실은 성경에 있는 것이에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진실을 당당하게 담대하게 답변하면서 행동함으로 주님 오실 그때에 주님께 인정받는 믿음의 승리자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하신 주님, 거짓이 많은 세상 가운데서 저희들 침묵하게 하시고 오늘 주님과 같이 진실대로 담대하게 당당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셔서 구름 타고 이 땅에 오시는 심판주로 오실 주님 앞에 우리가 칭찬받는 아름다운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